진짜 재밌는 대학 축제를 찾는다고? 여기 있잖아. 건국대학교. 건국대의 자랑인 호수를 바라보며 돗자리에 둘러앉아 마시는 알코올 한 모금. 생각만 해도 분위기 있지 않아? 이번 이천십팔 건국대학교 대동제의 컨셉은 바로 쿠쿠쿠쿠쿠쿠 쿨타임. 쿨타임 걸린 걸 표현해봤어. 죄송합니다. 쿨타임은 케이유 컨국 University 인들의 일상에 잠시 멈출 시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대. 이번 축제의 공식적인 기간은 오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총 삼 일간이야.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오월 십칠일은 축제 뒷정리를 하는 날이라는 점. 주요 행사들이 진행되는 건 십오일, 십육일 뿐이니까 십칠일날 즐겨보겠다고 가는 일은 없도록 하자. 건국대학교는 서울시 광진구 능동로 백이십에 위치해 있어. 여길 어떻게 가냐고? 이백이십이 번, 이백사십 번, 칠백이십일 번, 이천이백이십삼 번 버스를 타고 건대역에서 내리거나 건대 입구역 또는 어린이대공원역까지 전철을 타고 가는 방법이 있지. 이 호선 건대 입구역으로 나온다면 이 번 출구로, 칠 호선 건대 입구역으로 나온다면 사 번 출구로, 만약 어린이대공원역에서 내릴 거라면 삼 번 출구로 나오면 돼. 올해 축제는 얼마 전 불거진 대학 내 주류 판매 금지 조치로 인해 그 내용 또한 새롭게 변한 것이 많아. 그렇다면 이번 축제에 어떤 즐길 거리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우선 축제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푸드트럭은 여기 종합강의동 앞 거리에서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 운영될 거야. 막상 푸드트럭에서 푸짐한 음식들을 사기는 했는데 함께 나눠 먹을 사람이 없어서 어쩌냐고? 걱정하지 마. 여기는 너와 축제를 함께 즐길 짝까지 만들어주는 곳이니까. 싱글이 벙글하며 돌아오는 그곳 갓국대. 찬양하라 갓국대! 일단 서로의 목소리를 통해 something을 느꼈다면 일 차 통과. 얼굴을 마주하고 또 한 번의 something이 튀겼다면 게임 끝이지. 낮에는 건대생들만 참여할 수 있는 콘텐츠들이 꽤 있는데 슬라임이나 실팔찌를 만들 수 있는 뚝딱뚝딱 메이킹 타임, 롤러스케이트를 빌려서 탈 수 있는 오락타임, 재학생들 간의 축구대회인 스포츠타임, 건대 최고의 가수를 뽑는 가요제. 아, 물론 관람은 가능해. 그리고 호수를 누비며 즐기는 카누와 수상 자전거 또한 건대생만 이용 가능하다고 해. 우리 같은 타대학 학생들한테는 조금 아쉽지. 건국대와 일도 관련 없어서 무얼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걱정하지 마. 우리에겐 술과 음악이 있잖아. 버스킹존에서는 누구나 자유롭게 버스킹 신청이 가능해. 버스킹 신청은 행정관 앞 황소상 주변에 있는 안내 데스크 및 대여부스에서 할 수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 바로 술과 안주를 심부름해주는 곳이거든. 이번 축제에서는 교내 주류 판매 금지로 인해 주류와 안주 구매를 편의점에서 심부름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이걸 좋아해야 하나? 아무튼 대여부스에서는 돗자리 또한 대여해준다고 하니까 이걸 들고 건대만의 자랑 그린오프를 즐겨보자. 그린오프란 쉽게 말해서 노상. 돗자리를 들고 마음껏 그린오프를 즐겨보자. 노상이 힘들다면 천막이 펼쳐진 자유주점을 즐겨봐. 조금 지쳤다면 휴식존에서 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학생들이 꾸민 학생 부스는 학과생들만의 자리인 경우도 많으니까 주의하고. 그리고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 초대 가수로는 첫날 슈퍼비와 면도, 그리고 사탕처럼 달콤한 트와이스가 온대. 그리고 둘째 날은 김보경과 선미, 레레레레레레레 위너까지 온다고. 이번 건국대학교 축제에서는 재학생들의 공연장 우선 입장을 위해 외부인들의 입장은 조금 늦게 받고 있대. 너무 서운해하지는 마. 그리고 축제에 꽂힌 주점, 주점의 주문 마감은 첫째 날은 새벽 한 시, 둘째 날은 새벽 두 시라고 하니까 먹고 싶은 안주가 있다면 미리미리 시켜야겠지? 빨리 술독에, 아니 아니 건대 호수에 흠뻑 취하러 한번 가볼까?